바뀌?
할 수 있을까?
될까?
우와, 할 수 있을까?
될 것 같은데요?
으아!
됐다!
더 내려와야지. 손 떼야지.
아, 어떻게 손을 떼요?
손 떼야지.
아, 나 못 내려. 아!
부상이요. 다리 찢기 한번 보여줘봐.
지금 이거 했잖아요.
빨리 한번 양 옆으로 찢기. 우와. 다리 뒤로. 개구리 자세 이번에도. 이 골반을 유연하게 해주지, 개구리 자세. 자, 엉덩이 쭉 눌러. 다리 직각 90도. 후. 자, 다시 거기서 다리 펴봐. 펴봐, 다리. 응. 후. 다시 한번 거기서 붙이고 해봐. 다시. 다시 펴고. 다시 붙여. 후. 되게 잘하네. 엄마 어렵던데. 후. 자, 여기서 허리만 드러내, 허리만. 후. 안 아파? 후. 다시 다리 펴봐. 거기서 앞만 봐봐. 앞으로 다리 찢기. 왼쪽 봐봐, 왼쪽. 왼쪽. 다리도 돌려, 뒷다리. 잘했어. 다시 한번. 반대편 돌려봐. 잘했어. 골반 최대한 뜨지 말고 다시 한번. 반대편. 최대한 골반 안 뜨고 옆으로 올려봐. 잘했어. 다시 반대편. 반대편. 후. 잘하네. 한 번만 더 마지막. 안 아파?
아니에요. 이제 마지막에 끝! 잠깐만요. 저 징검다리만 걷고요.
징검다리 걷다 나왔어.
저가 할 게 있어요.
머리끈 어디 있지? 엄마 코 머리끈. 이거 해봐.
제가 할 게 있어요.
이거 해봐. 일로 와봐.
잠깐만요.
그거 말고 이거 해봐. 이거.
구독해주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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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이거 해봐.
뭐요?
이거.
싫어. 저의 매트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주세요.
이거 해줘봐. 이거.
지금 저 전화 있거든요.
이거 해봐. 이거. 이거. 빨리. 이거. 이거. 내려주는 거.
세 번만 절어볼까요?
빨리 이거 내려주는 거 해봐봐.
저 이제 구독해주세요.
빨리 이거 말고 이거 해줘봐. 좀 눌러줘봐. 어?
꼭 눌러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요?
빨리, 빨리 이거 말고 이거만 해줘, 엄마. 천천히, 엄마 아파.
눌러주라고요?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아파, 아파. 다시.
하나, 둘, 셋. 어디가 아파요?
여기, 여기. 아, 아파, 아파, 아파.
이쪽이 아파요?
아, 아파. 다시 잠깐만, 잠깐만. 아파, 아파, 아파.
하나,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끄덕, 끄덕.